궤양성 대장염의 치료는 약물 치료가 우선입니다 약물 치료를 통해서 궤양성 대장염의 염증을 가라앉히거나 또 가능하면 거의 없는 상태까지 만드는 것이 이제 치료의 목표가 되겠고요. 그러한 약들은 이제 환자분의 상태나 기저질환이나 증상의 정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확인을 한 후에 가장 적합한 약물을 골라서 이제 사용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이러한 약물 치료를 했을 때 약물의 효과를 볼 수가 없으면 그때는 수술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대장을 절제하기도 하는데 지속적으로 약물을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치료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